현재 이렇게 살고 있잖아, 그지? 그래 다들 지금부터 내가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라는 건 다 가지고 있어. 그지? 근데 뜻대로는 잘 안 돼. 응? 근데 뜻대로 잘 안 된다? 실제로 뜻대로 안 되는 걸까? 이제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미래에 대해서 좀 약간 지금 현 상태에서의 미래라면 좀 불안하기도 하고, 그지?
네.
그리고 약간 좀 불확실하기도 해. 불확실과 확신도 잘 안 서. 그지? 확신도 잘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약간 이제 혼란이 오는 거지, 지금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살 것인가로 본다면, 응? 어떻게 살고 싶나, 이거 아니야. 응? 그러면 전체적인 흐름만 내가 간단하게 설명할게. 그러면 내가 지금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건가? 지금 현재의 목표가 있어. 응? 그지? 이렇게 살아왔어. 이게 현재야. 응? 그지? 요건 아직 몰라. 그지? 그럼 어쨌든 우리가 인간이잖아, 인간. 그지? 그러면 언젠가는 이게 죽음이야. 응. 그지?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어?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요게 잘 죽을 수 있나? 그지? 잘못 죽을 수도 있다? 라고 이제 좀 크게 분별을 할 수 있어. 그러면 이왕이면 잘 죽자는 거 아니야. 이왕이면 잘 죽자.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야 이렇게 될 수 있을까? 그지? 그러면 죽음은 끝인가? 끝이 아니고, 아니라, 어? 또 다른 여정이 있지 않겠나 생각한다. 그지? 그지? 그렇다면 이게 뭘까? 그럼 내가 어떻게 태어났지? 가 된다고. 내가 어떻게 태어났지가 다시 이리 오게 돼 있어. 그러면 우리가 들은 얘기는 뭐야? 운명이라는 걸 가지고, 운명이라는 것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지금 다 그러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아니 그러면 내가 현재 이렇게 살고 있는 이게조차도 내가 카스트로 제도에서 노예처럼 사는데 천민처럼 사는데 이것도 받아들이고 살아라는 겁니까? 라고 또 이제 그지 이제 말을 하고 남한테 두드려 맞거나 뭐 내가 어디 뭐 잘못해가지고 어디에 뭐 그냥 나를 어떻게 스스로 할 수 없는 어떤 구속된 상태에 있다 이거야. 이거를 벗어나고 싶은데 도대체 이것도 운명으로 받아들이라는 거냐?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현대 마음 공부를 악이용을 해서 사람들을 그냥 순한 노예로 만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마음 공부라는 핑계를 대가지고 핑계를 대는 거야.
예.
그래서 여기서 하는 게 종교, 그지? 그 다음에 수련단체, 기타, 이런 것들이 있어, 그지?
예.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종교나 수련단체의 시작은 좋아. 그런데 다행스럽게 초기 내용은 좋다 이게야. 대부분 좋아. 그지?
예.
근데 좀 가다 보면 발을 못 빼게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한다고. 그지? 그지? 그러면 뭐야? 그러면 결정, 뭐라 그래? 결론이 별로야. 별로 안 좋아. 안 좋다. 그리고 뭐야? 내 것을, 나를 잃게 만들어. 잃게. 나를 잊어버리게 만들어. 나라는 존재에 대한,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는 인간은 모두가 다 소중한 존재이거든. 다 소중한 존재단 말이야. 그런데 어쨌든 윤군이나 최군은 현재 나는 내가 존귀한 존재인가? 아닌 것 같은데? 그지? 현재 이 상태가 내가 존귀하단 말이야? 라고 생각하면 아니다는 결론도 꽤 많아. 그지? 그런데 이거를 한 번으로 보면, 내가 태어나서 이렇게 해서 한 번으로 보면, 아유, 이거 불평이야. 불평불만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이걸 뭐라고 그래? 평등하지가 않아. 불평등이야. 불평등이야. 그지? 그리고 금수저냐, 은수저냐, 흙수저냐, 뭐 이런 식으로 달라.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사실은 이거를 반복해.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 반복하다 보면 이번 삶에서 내가 흙수저일 수 있고 금수저일 수도 있어. 근데 다음에는 내가 흙수저지만 금수저가 될 수도 있고 지금은 금수저지만 흙수저가 될 수도 있어. 그거는 뭐냐면 현재 내가 여태까지는 이렇게 흐름으로 왔지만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해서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됐을 때 내가 바라는 대로 될 수 있을 거냐, 이런 문제가 있다고. 그거는 이제 아무도 입증해 주지 않고 아무도 보장해 주지도 않아. 하지만 그런 부분이 실제로 있어, 이게. 실제로 있어. 그렇다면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나의 탄생은 운명인데 내가 운명은 뭐라고 그랬어? 사주팔자 연월일시, 그지? 그지? 어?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 고향, 태어난 고향과 부모라고 그랬지? 이것도 나의 운명하고 연결됐어. 내가 금수저가 될지 흙수저가 될 때는 내가 부모와 고향을 어디 선택하느냐, 그 운명에 포함되어 있어. 그 다음에 나의 외모, 나의 불리는 이름, 호칭도 나의 운명과 관련돼 있다고. 그렇다면 연년일시 이미 정해졌어. 고향 정해졌어. 부모 정해졌어. 외모 정해졌어. 이름 정해졌어. 그런데 이 외모라는 것은 나이가 들면서 바뀔 수 있어, 없어?
바뀌어요.
지난번처럼 늘 이렇게 약간 뭔가 이렇게 뭐 고민이 많은 것처럼 보였다가 요새는 좀 굉장히 그래도 밝은 모습으로 온다. 외모의 겉으로 보이는 모습을 바꿀 수가 있거든. 그 다음에 그동안에는 이대리 뭐라고 했단 말이야. 야! 이렇게 불렀다고. 근데 이 호칭을 내가 어유 아무개 부장, 어유 아무개 이사님 라고 호칭을 바꿀 수 있어, 없어? 바꿔갈 수 있잖아.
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이미 결정됐다니까? 나의 왜 뭐 겉모습을 바꿀 수가 있다고. 머리를 바꾸든 뭘 바꾸든 옷을 바꿔 입든 뭘 하든. 그러면 내가 남들이 나를 뭐라고 부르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박사라고 부르면 내가 박사인 것 같아. 그래서 어이 저거 나한테 나를 박사라고 그러네. 그럼 내가 잘 알아야지. 그럼 뭐 하려면 더 막 공부해가지고 알 수 있도록 한대. 뭐라 그러면 이렇게 역시 박사님이에요. 그러다 내가 무엇으로 불리냐, 이것이 앞으로의 나의 운명의 방향을 결정한단 말이야. 이거 가지고 가는데. 응? 그런데 그 다음에 뭐냐면 이게 운명이 이제 어떤 현상으로 드러나잖아, 지금. 그지? 지금 현상으로 드러나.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왜 이거를 운명에다가 이런 현상을 내가 겪으려고 했냐면, 그거를 운명이라고 좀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네가 경험하는 것은 네가 설정한 운명이라고 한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이렇게 거지처럼 내가 이렇게처럼 살아야 되느냐가 아니라는 거야. 경험을 했잖아, 그지? 현상을. 그러면 경험을 한 다음에 불만을 갖잖아? 어? 그러면 여기서 깨달은 거야, 못 깨달은 거야?
지속돼요.
못 깨달았지. 못 깨달으면 깨달을 때까지 경험이 반복돼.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요령이야, 요령. 내가 현재 갖고 있는 이 상황이 불만족스럽다 해서 못 깨달을 것보다는 여기서 아하, 아하, 자기 무릎을 치고 그렇구나. 이제 알았다. 이제는 알았다. 그래가지고 깨달았어. 반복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아니요.
안 해. 다른 선택이 가능하다고. 그럴 것 같아, 안 그럴 것 같아? 반복 안 하니까.
거기서 좀 어려운 게 이제 개인이랑 집단을 나누면 집단적으로 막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면 이제 코로나가 사라지나요?
응. 응. 아, 그거 아니지. 자, 그거를 우리가 공업이라는 말로도 표현하는데, 집단 환경이야. 그지? 집단 환경이 있어. 그런데 집단 환경이 있을 때 사람마다 다 똑같이 해? 다 달라.
달라요.
다르지. 각자 다르다 이거야. 그렇다면 여기서 똑같이 코로나19 사태에서 했을 때 어떤 사람은 망조가 들어. 그지? 근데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은 코로나인데도 더 잘 되고 있어? 그런 사람도 있어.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 대부분 그런 것이 어떻게 돌아가냐 하면 운명처럼 돌아가.
그러니까 뭐 돌아간다는 뜻이 역사가 반복된다고요?
알게 모르게. 아니, 그러니까 내가 겪는 상황이, 자, 집단 환경인데 각자 다른 상태잖아. 놓여있는 상태가 다르잖아. 그지? 그 상태를 겪으면서도 힘들 사는 사람이 있고, 아유, 그래도 난 참 다행이다는 사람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 각자 상황이 다르단 말이야. 응. 근데 이것도 뭐에 연결되어 있냐면, 요것도 바로 업과 카르마라는 것에 연결돼 있어, 이것도. 이것도 역시 연결돼 있다고. 그래서 내 의식이 이리 갈 수 있으면 바꿀 수 있는 거고, 이리 가지 못하면 공업 상태에서도 똑같은 환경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